이번에 이제 여름 휴가로 스위스를 다녀왔습니다. 제가 살면서 어떻게 보면은 이제 뭔가 힘들거나 스트레스 받거나 한 것들을 어떻게 보면 누구나 다 그런 것들을 풀어야 할 수단들이 있을 거 아니에요. 저 같은 경우에는 이제 딱 두 가지인 것 같아요. 여행 가는 거랑 맛있는 거 먹는 거. 여행 가는 거에서 이제 새로운 것들 좀 경험하고 또 이제 맛있는 거 먹고 하는 게 저한테는 이제 굉장히 이제 큰 어떻게 보면 리프레시가 되고 힘들었던 그런 것들을 조금 이제 극복할 수 있는 그런 도움이 되기 때문에 그런 걸 참 좋아하는데, 치과 이제 문을 결국은 이제 며칠이라 닫고 갔다 와야 되기 때문에 참 쉬운 결정은 아니었어요. 이제 쉬운 결정은 아니었지만은 앞으로 이제 몇 년 동안 가기 힘들 가능성도 있다고 개인적으로 이제 생각을 해서 이번에 한번 조금 무리를 해서라도 다녀오자 이런 생각으로 그 멀고 먼 스위스를 삼 박 사 일로 다녀왔습니다. 그래서 이번에 어쨌든 여행 갔다 와서 스위스 여행 갔다 온 그런 얘기들도 좀 하되, 우리 한국 사람들의 어떻게 보면 뭔가 어디 가면은 거기서 최대한의 가성비로 어떻게 보면 뽕을 뽑고 와야 되잖아요. 그렇죠? 그래서 이번에 제가 이제 스위스를 가서 뽕을 뽑는 거에 끝판왕을 이제 저희가 하고 왔기 때문에 어, 이런 것들을 이제 다른 분들한테도 좀 공유를 할 수 있지 않을까 싶어가지고 이런 또 이제 얘기를 또 하게 됐습니다. 우선은 첫 번째가 이제 항공권이 있겠죠. 항공권 같은 경우에야 뭐 어떻게 하면은 조금이라도 싸게 할 수 있고 그런 것들이 잘 나와 있지만은, 기본적으로 항공권 같은 경우에는 빨리 끊으시는 게 좋아요. 당연히. 어, 저 같은 경우에도 이제 적어도 한 칠 개월 이상 전에는 끊었던 것 같은데, 빨리 하시는 분들은 뭐 일 년 전에도 하고 하시더라고요. 근데 이제 올해부터는 코로나가 이제 완전히 이제 코로나 사태가 전 세계적으로 해제가 됐기 때문에 그런 여행 붐이 엄청나게 일고 있으니까 조금이라도 더 빨리 조금 이제 항공권을 예매를 하시는 게 조금 좋으실 것 같습니다. 항공권을 그럼 예매를 하시는 거에 있어 가지고 어 우리가 이제 직항편을 예매를 하느냐, 이제 경유를 하는 거를 예매를 하느냐 두 가지가 나뉠 수 있는데, 저 같은 경우에는 이번에는 이제 결과, 결과적으로는 이제 직항으로 왔다 갔다 하긴 했지만은 경유 항공권도 사실은 끊었었어요. 왜냐하면 경유 항공권이 훨씬 더 이제 저렴하기도 하거니와 출발 시간에 이런 것들도 조금 더 이제 유도리가 있는 부분들이 많아가지고 장단점이 있어요. 그런데 저는 사실 이제 어느 순간부터는 경유 항공은 그렇게 선호하진 않아요. 왜냐면은 제가 예전에 이제 지금으로부터 한 팔 년 정도 전인데, 그때 이제 스페인의 바르셀로나로 이제 여행을 간 적이 있어요. 근데 프랑스 항공사를 이용해 가지고 파리에서 경유를 해서 넘어가는 일정이었는데 파리에 도착을 했어요. 아주 기분 좋게. 에어 프랑스도 상당히 이제 좋은 항공사거든요. 그래서 이제 경유 항공편을 기다리고 있는데 파리에서 바르셀로나 가는 항공편이 취소가 된 거예요. 우리가 가끔 뉴스 같은 데서 나올 거예요. 이제 프랑스에서 뭔가 사람들이 이제 어떤 파업을 했다, 뭔가 데모를 한다. 그 프랑스 같은 경우에 이제 파업을 굉장히 이제 일상화처럼 이제 하는 나라인데, 그 프랑스 항공사가 이제 파업을 해가지고 내가 지금 원래는 파리에서 바르셀로나 가야 되는데 그게 이제 캔슬이 된 거예요. 그러니까 진짜로 이제 저도 그렇고 이제 일행들도 그렇고 완전 이제 멘붕에 빠져가지고 어떻게 해야 되나 이렇게 하는데, 그럴 때 팁이 있습니다. 어떤 이제 우리가 공항에 갔을 때 뭔가 돌발 상황이 생겼다. 그때 팁은 뭐냐면 한국인 따라가면 됩니다. 무조건 그러면은 백 퍼센트 가장 빠르게 해결이 됩니다. 어떤 한국인으로 보이는 사람들이 어디로 뛰어가고 있었어요. 그래서 눈치로 바로 알았죠. 그래서 막 뛰어갔어요. 뛰어가서 어떻게 짐을 찾고 그 에어프랑스 항공사 어디로 갔더니 뭐 어떻게 어떻게 하라고 해가지고 다음날 이제 아침 비행기표를 예매를 하고, 거기서 당연히 이제 공항 근처에 있는 숙박권이랑 뭐 이제 식사 그런 걸 줬죠. 근데 포인트는 뭐냐면은, 근데 어쨌거나 이제 그런 경험들이 있다 보니까 아, 이게 경유를 했을 때 그런 혹시라도 문제가 생길 수 있는 그런 불안상, 그리고 이제 저는 이번 여행에서도 그랬지만 어쨌든 그런 유럽 같은 멀리 우리가 여행을 갈 때는 사실은 시간도 굉장히 많이 걸리고 비행기 안에 사실 체력적으로도 너무 힘들거든요. 물론 내가 너무 돈이 많아가지고 비즈니스석, 퍼스트 클래스 이런 걸 이제 막 타고 조금 편하게 갈 수 있으면 괜찮지만 그렇진 않잖아요. 사실은 대부분 어쨌든 이제 좁은 이코노미 클래스에서 우리가 타고 가야 되다 보니까 비행기 타고 가는 것만으로도 너무 힘들거든요. 또 이제 공항에 이제 경유하는 공항에서 뭐 그게 몇 시간이 됐든 열 몇 시간이 됐든 있는 것도 그것도 너무 고역이고 할 일도 없이. 그래서 가능하다면은 항공권은 이제 직항으로 좀 끊는 게 좋지 않을까 이런 생각이 듭니다. 숙소 같은 경우에도 사실은 음, 마찬가지인데 좀 일찍 끊는 게 좋죠. 만약에 인기 있는 숙소나 좀 좋은 숙소 같은 경우에는 임박해서 끊으면 이제 문제가 되니까. 근데 제가 이번에 이제 숙소를 예약을 하면서 느꼈던 게 뭐냐면은 뭐 예전에는 그런 게 없었던 것 같은데 요즘 보니까 이게 환불이나 취소가 불가능한 요금이 있고 가능한 요금은 그것보다 좀 더 돈을 비싸게 이렇게 받더라고요. 스위스는 물가가 비싸거든요. 비싸니까 당연히 이제 뭐 가겠지. 그때 이미 뭐 한 칠 개월 이상 전이었지만은 뭐 문제 생기겠어? 라는 생각이 들면서 조금이라도 이제 저렴한 이제 취소나 환불 불가능한 숙소를 예약을 했는데, 이거는 사실은 음 사람들마다 조금 차이가 있을 것 같아요. 왜냐면은 여행이라는 게 우리가 출발지랑 도착지나 이제 날짜는 픽스를 할 수 있지만은 특히 스위스 같이 날씨가 굉장히 이제 중요한 나라들 같은 경우에는 내가 어떤 한 곳에서만 계속 머물기로 했는데 그 장소가 삼 일 내내 비가 온다. 그러면은 그 돈과 시간을 내고 내가 거기 가는 의미가 하나도 없거든요. 그러다 보니까 숙소 같은 경우에는 제가 생각했을 때는 조금 비용을 조금 더, 조금 더 지불하더라도 약간 환불 가능한 걸로 이제 지불하는 게 좀 어떤가 이런 생각이 듭니다. 해외 여행 가서 숙소를 정할 때도 이제 제가 이제 생각하고 있는 어떤 팁 같은 게 있는데, 당연히 제일 중요한 거는 그래도 편해야 돼요, 자는 게. 너무 지저분하고 너무 불편하고 이러면은 여행 가서 시차 적응하기도 힘든데 잠을 제대로 못 자면은 다음 날에 그냥 계속 그냥 피곤하고 제대로 보이지도 않고 뭐 즐기지도 못하고 하기 때문에 저는 잠은 무조건 잘 자야 된다. 그래서 그래도 어느 정도 이상의 편할 수 있는 숙소를 정하고, 두 번째는 이제 뭐가 중요하냐면은 숙소 위치가 정말 중요해요. 우리나라 예를 들면은 우리 이제 보시는 분들께서 조금 더 이해가 편하실 것 같은데, 내가 서울에서 삼 박 사 일을 만약에 한다고 했을 때 숙소를 어디 저기 이제 도봉구로 잡는다거나 아니면은 저기 어디 이제 뭐 철산역으로 잡는다거나, 그러면은 내가 사실은 서울에 어떤 거를 관광하고 돌아다니기가 편할까요, 불편할까요? 엄청 불편하겠죠. 어, 여기가 조금 더 싸네라는 생각으로 조금 위치가 불편한 데를 한다면은 왔다 갔다 시간도 소모가 되지만은 그 체력도 아깝고 하-, 그리고 내가 즐길 수 있는 거를 즐기지 못하는 경우도 많기 때문에 정말 가급적이면은 내가 주로 돌아다니는 그 동선에 가운데 있는 곳에 숙소를 정하는 게 제일 중요한 것 같아요. 숙소는 일단은 조금 어느 정도 이상 그래도 편하고 깨끗한 곳, 그러니까 베드버그라든지 그런 것들이 나오면 안 되겠죠. 그래서 좀 편한 곳이 좋고 위치가 정말 중요하다. 그 두 가지를 좀 말씀드리고 싶어요. 그래서 이제 기본적으로 그런 항공권이랑 숙소가 정해지면은 그 다음에 이제 거기서 뭐 할지를 정하면 되죠. 근데 그거는 뭐 계획을 하시는 분들도 있고 안 하시는 분들도 있을 거예요. 그거는 이제 각자 스타일대로 하시면 됩니다. 근데 제 생각에는 그래도 내가 가서 뭔가 좀 더 계획을 짜고 싶다거나 이제 그러신 분들이 아무래도 많이 이런 영상들을 보실 것 같은데, 제가 권하는 거는 계획을 철두철미하게 잘 짜는 거는 반대. 왜냐하면 여행에 가게 되면은 항상 변수들이 너무 많이 생기다 보니까 철두철미하게 계획을 딱딱딱 짜지는 마시되, 내가 거기 가서 할 수 있는 많은 것들을 좀 미리 알아보고 공부를 해가고 가면은 그런 어떤 상황에서 내가 같은 시간에 더 많은 것들을 즐길 수가 있고 어떤 여러 가지 변수가 생겼을 때 대체할 수 있는 수단들이 생기기 때문에 그런 것들이 좋은 것 같아요. 우리나라 사람들이 참 너무 대단하고 좋은 게 그런 거에 대한 각종 꿀팁이나 엄청난 정보들이 인터넷에 너무 많아요. 유튜브 영상에도 너무 많지만은 정말 대단한 거는 이제 네이버 카페. 그 어떤 여행지 관련된 정보들이 모든 팁들이 다 이제 집대성이 되어져 있기 때문에 언제 어디 갈지 먼저 정하셔야겠죠. 그래서 항공권 예약하시고 숙소는 취소 가는 걸 예약하신 다음에 그 여행지 관련된 제일 큰 카페를 찾아서 거기 들어가시는 걸 일단 권해드려요. 그러면은 웬만한 건 다 해결이 돼요. 거기서 이제 몇 달 동안 이제 어, 어떤 게 좋다더라 사람들 이런 거 보고 하다 보면은 어느 순간에 이제 내가 이제 그 지역의 전문가가 되고 하다 보니까 하는 거고, 스위스 같은 경우에는 이제 스위스 프렌즈라는 이제 카페가 있는데 당연히 저도 이제 거기에 들어가서 거기서 정말 엄청나게 많은 도움을 받았고 했기 때문에 그런 네이버 카페, 우리나라 사람들이 그런 각종 꿀팁들이 있는 카페를 꼭 한번 들어가서 보시라고 꼭 권해드리고 싶습니다.